3시즌이 시작한 지 이제 벌써 일주일이 지나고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랭크컷이 올라갔는지 안 올라갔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3시즌이 굉장히 커뮤니티에서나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서나 되게 많은 소문이 돌고 있어요. tier가 너무 잘 오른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있는 것 같다. 매칭이 이상하다. 기준이 뭔지 모르겠다. 다양한 이야기가 있어요. 과연 진짜일까 하고 방송인 분들도 많이 찾아가고, 그리고 실제로 커뮤니티, 겐지갤러리나 오버워치 인벤 이런 것들을 둘러봤는데 3시즌에 대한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드릴게요. 그냥 철저히 제가 느낀 거 기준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옆에서 감초 역할처럼 프로즈 형도 옆에 MSG 역할로 초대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 특징이 있는데 특이한 매칭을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은 지금 MMR의 기준이 뭐예요? 무슨 기준으로 매칭시켜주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상대에 골드 탱커가 있으면 우리 팀에도 골드 탱커가 있고, 우리 팀의 딜러 힐러가 각자 금화듀오면은 상대 팀에도 딜러 힐러 금화듀오를 붙여준다고는 하는데 그거는 괜찮거든요. 우리 팀의 듀오가 그렇게 tier가 높으면은 상대 팀에도 tier 높은 듀오를 잡아주는 게 맞지, 공정하지. 문제는 같은 팀에 왜 골드랑 금화가 있냐는 거야.
나 근데 여기서부터 이미 살짝 삐끝난 게 뭔지 알아?
어?
우리 팀 탱커가 골드면은 상대 팀 탱커도 골드를 잡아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어.
근데 일단 내가 최근에 들린 그 경쟁전 데이터에 의하면은 골드인데 그게 탱커가 아니고 막 힐러나 딜러인 경우도 좀 있었어.
맞아.
아, 좀이 아니고 사실 많았어. 왜냐하면은 나 탱커를 돌리는데 막 진짜 말도 안 되는 플레 다이아 구간에 끌려가는 거야, 내가.
<laughs> 맞아.
당연히 상대 탱커도 tier가 낮고, 근데 그 상황에서 예를 들어 상대 뭐 healer 뭐 메인이라는 사람 나랑 비슷한 MMR을 넣는다 해도 절대 이길 수가 없어, 그 팀은.
블리자드 방침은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팀 MMR에 맞춰가지고 역할 MMR에 맞춰서 상대팀 역할군에도 데칼코마니처럼 뭐 힐러가 금화가 매칭됐으면 상대팀에도 힐러 금화가 매칭이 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희 팀에 1kill 9death 하는 실버 딜러를 잡아주고 상대팀에는 금화 현지인을 잡아주면요 싸움이 성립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MMR 기준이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뭔가 확실한 게 없는 것 같은? 실제로 이게 뭐 저희가 일방적으로 막 느낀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광물 스트리머분들이 진짜 잘 납치되더라고요. 어찌됐든 간에 tier 격차가 많이 나는 그런 매칭은 게임을 즐겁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끌려온 사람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부담스럽겠어요. 편하게 게임하려고 돌렸더니 무슨 그랜드마스터 도전자, 상위 500위 도전자 이런 사람도 있으면은 지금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낄 거 아니야. 그럼 판 내내 쫄면서 게임해요. 즐길 수가 없어, 그 판은.
맞아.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연패 효과가 좀 덜해졌어요. 아, 시즌 1 때 연패 매칭 생각하면 지금 양반이에요. 지금 하는 연패는 그냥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연패인데 시즌 1 때는 그냥 꽁승 4승 그러다가 꽁패 7연패 밥 먹듯이 했거든 정말. 근데 지금은 연패가 좀 억가가 덜해지긴 했거든요.
근데 문제는 단판 단판 매칭 억까가 생겨요. 진짜 납치되는 경우 때문에 매칭 억까 때문에 지는 경우도 있는 거죠. 결국에는 납치된 사람 입장에서는 그것도 하나의 매칭 억까고, 납치된 탱커, 힐러, 딜러를 데리고 게임하는 상위권 티어 유저도 매칭 억까 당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사실 윤택한 경쟁전을 하기가 좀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단판 단판에 대한 이 게임의 재미나 몰입도가 조금 반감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랜드마스터 1을 찍어도 같은 팀의 다이아 딜러 탱커 잡아주는데 이거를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겠습니까? 좀 아닌 것 같아요. 서로 피해보잖아. 시즌 2 때는 거의 없었던 이런 억까 매칭이 생기잖아요. 시즌 2 때는 막 플레 골드가 금화 1, 금화 2Q에 끌려가는 일 거의 없었거든? 진짜 극히 극히 드문 일이었는데 요즘 흔해요. 뭔가 잘못됐어. 불과 일주일 전이 시즌2였고 그때는 이 정도의 억까는 없었거든? 그래 다 금화는 붙여줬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특징 3. 지금 현재 힐러 밸런스 나름 황벨이에요. 조합 차이로 진다? 보다는 피지컬 차이로 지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힐러 영웅 하나하나 좀 얘기를 하자면, 키리코가 원래 OP 좀 완전히 좋은 시절에는, 지금 그리고 다른 힐러의 뭔가 밸런스가 조절되기 전에는 모든 조합에 들어가도 그냥 상성 다 씹어먹는 말도 안 되는 사기캐였는데, 이게 갑자기 키리코라는 영웅이 갑자기 아나야타, 아나메르시, 뭐 메젠, 바티젠, 젠브 요런 거에 카운터 당하거든요. 물론 키리코는 힐러 중에 압도적 1tier입니다. 0tier예요. 힐러 중에 가장 좋아요. 이거는 변하지 않는 사실. 근데 뭐 프로씬에서는 모르겠지만 경쟁전에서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있었던 완전 상성무시, 그냥 무지성 0tier였던 키리코의 입지가 아주 강력해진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키리코 자체가 안 좋아졌다는 느낌보다는 다른 힐러가 갑자기 뭔가 부상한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아나, 뭐 얘는 항상 국밥이에요. 뭐 설명할 일이 없어, 아나는. 자, 그리고 루시우, 얘가 약간 애매해졌거든요 사실 지금. 루시우가 항상 그 상위 티어에서는 고정pick이었어요 거의. 뭔가 이속 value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느낌. 여전히 좋습니다. 여전히 좋은데 이속으로 훅 하고 덮치는 요 느낌이 예전만큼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루키는 여전히 사기다. 바티스트, 얘 은근 지금 꿀캐입니다. 딜을 안정적으로 뽑아내면서 살 수 있는 애가 이 바티스트만한 게 없어요 사실 지금. 자, 브리기테, 얘 지금 좋습니다. <laughs> 진지하게. 부조화 딜이 아프고 구슬 개수 늘어나서 자체 그 깡딜 유지력이 좋은 듯. 메르시, 얘도 좋아.
키리코가 옛날에는 그냥 모든 상황과 상성을 무시하고 모든 상황에서 좋았는데 지금도 뭐 물론 솔직히 원챔해도 원챔할 수 있는 수준이긴 한데 근데 다른 힐러들이 그 특정 상황에서 장점이 너무 좋아졌다 그래야 되나?
맞아. 그리고 러쉬 조합이 제가 보기엔 지금 괜찮거든요? 상대팀이 좀 러쉬를 카운터를 잘 치는 게 아니면은 러쉬가 은근 괜찮은 것 같은 게 일단 라인이 안 뒤져. 그리고 러쉬 갔을 때 키리코도 좋긴 하지만 바티스트 깡딜도 나쁘지 않거든요? 바티도 좀 약간 연구가 필요한 이번 메타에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모이라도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상대적으로 value가 떨어지는 것은 맞으나 힐량을 놓고 봤을 때 괜찮을지도? 그러니까 하나의 옵션을 고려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지금 뭔가 힐러의 밸런스가 나쁘지 않다.
브리기테가 박밀이 바뀌었잖아. 박밀에서 스턴 빠진 대신에 엄청 멀리 날아가는 걸로 바뀌고 쿨 타임이 줄었잖아.
넉백.
물론 CC기가 너무 사기라서 너프가 맞긴 한데 이것도 나 우리 전에 CC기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거 왜 준 거냐, 이거 너무 쓸모가 없다 막 약간 그런 여론이었는데 나 지금 좀 생각이 바뀌었어. 일단 쿨 타임도 줄어서 그 살짝 말이 안 되는 이동기가 됐어.
그건 맞긴 해.
요즘 브리기테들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일단 그냥 방패 들고 이동해서 약간 좀 baiting한다 그러지? 좀 앞에서 깐족깐족 대다가 오는 거를 계속 밀쳐.
그치.
도리깨 그 쿨 타임이 일단 4초밖에 안 돼. 그래서 그거로 계속 탱커들이 오는 거를 밀쳐내다가 어떻게 겨우겨우겨우 브리기테까지 거리를 좁혀서 뛰었어. 그러면은 갑자기 그 박밀로 슉 사라져버려, 뒤로.
백방밀. <laughs> 그니까 백방밀로 그냥 확 없어져 버리지.
백, 그게 거리가 너무 멀고 4초밖에 안 돼가지고 그걸로 도망가면 답이 없어. 밀치고 도망가고 밀치고 도망가고. 볼, 디바 이런 애들 입장에서 잡을 수가 없어.
현브님이 브리하는 거 봤는데 팀이 들어갈 때 훅 들어가는 것도 잘하는데 일단은 가장 잘 보이는 게 백방밀이 진짜 많아. 근데 그 백방밀 딱 쓰면서 상대 탱커가 애매해지는 그림이 되게 많아.
그게 어,
이동기로서의 박밀이 baiting의 어떤 그런 플레이를, baiting 플레이를 약간 살려주는 느낌도 있는 것 같아.
맞아. 가뜩이나 난 요즘 baiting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솔직히 딜러 할 때도 상대랑 물릴 듯 안 물릴 듯 한 그 거리에서 막 깐족깐족 대다가 상대한테 안 죽는 그 거리 안에서 최대한 가까이에서 딜을 넣는 게 사실 딜 뽑아내기가 진짜 좋은데, 뭐 에코는 예를 들어 뒤 shift로 빠지고 뭐 저기 소저는 뒤 슬라이딩으로 빠지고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그치.
브리기테도 좀 힐러인데 그런 게 좀 가능해져서 살짝.
결국에는 이게 약간 게임이 고여가는 과정 중에 하나인 게 뭐냐면 예전에 힐러가 baiting하는 그런 그림 많이 없었거든 사실. 근데 키리코도 baiting할 수 있고 그리고 브리기테도 baiting할 수 있고, 그래서 키리코처럼 얄밉게 사이드 쓰고 막 이제 좀 뭔가 걷어내야 될 것 같은데 얘한테 이동기 빼니까 상대가 이제 이동기 키고 우리 힐러한테 들어오는 그런 상황.
어, 맞아.
디바가 키리코를 보려고 부스터를 썼는데 상대 윈스가 우리 힐러를 물어가지고 우리 힐러 쪽으로 부스터 써가지고 매트릭스 덮어줘야 되는데 그 거리가 안 닿는 상황.
어,
키리코가 그런 baiting 가능하고, 브리기테는 방금 얘기했던 물릴 것 같은데 shift 쓰고 백방밀 하면서 상대 탱커 이제 바보 만들어버리는, 그런 의미에서 모이라도 일종의 baiting이 될 수가 있죠.
어, 맞아. 내가 볼 때 모이라도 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baiting이 사실 그거잖아. 유인 뭐 낚시 약간 이런 거잖아.
그치.
아슬아슬한 거리를 지키면서 물어줘 물어줘 하면서 자기한테 딱 무는 순간 이제 뭐 생존기 같은 거로 딱 빠지면서 약간 빌드업을 하는 거지 살짝.
튀는 거지.
좀 많이 아니 브리가 너무 좋아요.
그치.
아니 나는 이거 황벨 아니라 봐. 그래서 브리가 이상해 지금.
아, 그래서 브리가 이상하다고?
브리 심각해 지금 진짜. 브리 거의 못 잡아. 그냥 레킹하고 둔피하면 못 잡아.
다양하게 나와서 황벨이라 생각하는 거야 나는.
맞아. 나도 다양하게 나도 성배라 생각하는 거야.
다양하게 나오는데 다 할만해.
근데 맞긴 해. 맞긴 함. 아니 루시우가 약간 오히려 저거 팀합을 요구하니까 쟤는 루시우는 무조건 들어가자면 다 같이 들어가야 되고.
맞지?
프로씬 뭐 이런 데서 좋겠지. 근데 아니, 그렇게 합 맞추고 하는 게 경쟁에서 사실상 가능하냐고.
그치?
팀보 다 쓰는 판 자체도 적은데 어떻게 그거를.
지금 그것도 문제잖아.
밑에 낭만 있다고요?
어? 갑자기 또 금화가 많아졌다.
<laughs>
티어 인플레이션이 그
그러니까.
지금 아직 그건 시작이 안 됐어.
뜻이잖아.
아, 그래?
어.
그 이야기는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아니, 아니, 지금 에피타이저였구나.